이제 가을이 지나고 겨울이 되면 이 무 반찬만한 게 좋은 게 없거든요. 이 무를 가지고 오늘은 맛있게 나물을 해볼게요. 이게 채 썰 때보다 살짝 더 굵게 좀 썰어주세요. 너무 가늘어도 이게 나물을 해놓으면 축축 처지니까 살짝 굵게 좀 썰어주세요. 자, 이렇게 해서 칼로 자근자근 해서 자, 앞으로 나란히 나란히 세워놓고 여기 썰 때도 살짝 굵게. 제가 제일 좋아하는 반찬. 자, 다진 마늘 반 수저고요. 자, 이렇게 새우젓 많이 뜨지 말고 그냥 우리 밥 먹듯이 이렇게 좀 떠서 한 수저 하고요. 자, 이 들기름 2수저 넣어주고요. 들기름이 없으시면 식용유 한 수저 넣으셔도 돼요. 자, 골고루 양념이 배라고 좀 이렇게 불을 켜놓고 뒤적뒤적 해주세요. 무나물은 아주 간단하면서도 소화도 잘 되고 몸을 따뜻하게 하는 성질이 있기 때문에 정말 몸이 차가우신 분들은 겨울 내내 날마다 해 드셔도 아주 몸에 좋습니다. 자, 몇 번 이렇게 뒤적뒤적 해주면은 무에서 무 국물이 이렇게 나오거든요. 물 한 200ml 정도 빙 둘러서 좀 부어주세요. 자, 무가 자글자글 끓고 있는 사이에 대파 중간만한 거 절반이요. 자, 이렇게 해서 이렇게 채 치듯이 이렇게 좀 쳐주세요. 이렇게. 무가 채를 쳐놨으니까 대파도 이런 식으로 썰어주면 굴러다니지 않고 반찬 해놔도 이쁘고 보기도 좋고. 자, 모든 준비는 완성. 이렇게 도중에 앞뒤로 한번 꼭 뒤집어 주셔야 돼. 그래야 무가 노글노글하니 속에 간도 쏙 빼고 맛있게 되죠. 그래서 뚜껑을 더 덮어주고. 자, 이제 마무리로 들깨가루 많이 넣지 말고 조금만 넣고요. 이렇게 참기름 반 수저 조금만 넣고, 이거 썰어놓은 대파도 넣고, 이제 한 번만 홀랑 뒤집어주면 완성. 이 간은 새우젓 한 수저 넣었잖아요. 혹시 싱겁다 싶으면은 이렇게 천일염 소금 한 꼬집만 넣으세요. 그리고 이 국물이 조금 있어야 이 무나물은 맛있어요. 바짝 무만 볶으면은 부드러운 것 같으나 이 무가 좀 뻣뻣한 기가 있으니까 국물이 좀 있게 해서 국물과 같이 드세요. 자, 이제 불을 끄고 맛있겠어요. 부들부들하니. 이렇게 해서 위에다가 깨를 좀 뿌려주고, 너무 많이 뿌려도 깨도 꺼러워요. 자, 이렇게 뿌려서 오늘 저녁 맛있게 식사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